안녕하십니까. 성천의 생활 단편입니다. 코로나19로 전 세계는 코로나 팬데믹에 빠져 있습니다. 우리는 그동안 이웃과도 친구과도 그리고 내 형제간에도 제대로 만나볼 수 없는 집거 생활을 강요당했습니다. 지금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세상을 뜨고 있습니다만, 물론 슬프기도 하고 애석하기도 합니다만, 우리 대한민국은 모범적으로 코로나19에 잘 대처하면서 여러 나라들의 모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. 그 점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의 역량에 대해서 축복과 그리고 감사를 드리는 바입니다. 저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집거 생활 중 무료한 시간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하였습니다. 첫째는 제가 좋아하는 서예의 기본이 되는 천자문, 오체 천자문을 다 썼습니다. 그리고 또 간간히 그림을 그리면서, 그리고 또 시작을 통해서 저의 칩거 생활을 좋은 시간으로 바꾸고자 노력하였습니다. 우리는 이러한 시기에 그냥 무료하게 지낼 것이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의 취미생활을 더욱더 심화시키고 또 그리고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좀 더 공부하는 시간으로 엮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